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중랑천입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중급 강좌 첫 번째 시간으로 육친 개론이 되겠습니다. 지난번까지 저희가 그 사주 뽑는 법, 그리고 대운 보는 법까지 봤는데요. 이 사주 뽑는 법까지 할 수 있으면 이제 기초 강좌까지는 끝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사주를 보고 분석할 수 있는 그 중급 강좌를 시작하는데, 이 사주 분석을 할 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 이 육친 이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친 이론을 모르면 사주 분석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주 분석의 기본은 육친 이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육친 이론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그 기본 강좌에서 말씀드렸던 가장 기초적인 부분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사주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이 86년 8월 12일에 태어난 여성분이신데, 이렇게 사주를 이렇게 딱 받았을 때 이 사주 분석의 중심은 바로 나 자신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사주팔자 8글자가 있을 때요, 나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일간이거든요. 일간. 이 8글자 중에 임수가 바로 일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임수를 중심으로 해갖고 나머지 7글자를 이제 분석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연이라는 것이 조상을 나타내고, 월이라는 것이 부모를 나타내고, 일이라는 것이 나 자신을 나타내고, 시가 자식을 나타낸다고 했잖아요. 일간에서도 이 일지는 배우자를 나타내고, 이 일간이 나 자신을 나타내는데, 나 자신을 중심으로 나머지 7글자가 어떤 구성을 하고 있고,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고, 어떻게 기운을 발산하고 있는지 그 여러 가지 그 관계를 분석하는 것이 사주팔자라고 그 사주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8글자밖에 안 되는데요. 여기에서 그 사람의 인생을 보는 거예요. 이 사람의 뭐 재물운이라든가 이성운이라든가, 그리고 10년마다 들어오는 그 대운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를 이 8글자 안에서 모두 다 파악을 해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오묘한 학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지난번에 천간지지의 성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천간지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가셔야 이 육친이론을 이제 진도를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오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목화토금수 5가지 오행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세상은 5가지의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조화가 이 오행의 구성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 목화토금수 오행도 음과 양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목은 갑과 을로 나누고, 또 화는 병과 정으로 나누고 이렇게 나눴는데요. 옛날에 중국 사람들은 이 세상을 볼 때 하늘과 땅을 따로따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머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있고요. 나머지 육체는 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이제 정신적인 세계를 나타낸다 그래서 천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지지는 그 계절의 변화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천간이라는 것이 이제 그 하늘의 기운, 정신적인 것을 나타내는데, 이 목이라는 것을 이제 음과 양으로 나눴을 때 갑과 을로 나누죠. 양목에 해당하는 것이 갑이고 을목에 해당하는 것이 음목에 해당하는 것이 을입니다. 그리고 화라는 것도 양화에 해당하는 것이 병화고요. 음화에 해당하는 것이 정화예요. 그런데 천간이 이렇게 해서 10개가 나눠 만들어졌는데요. 지지는 10개가 아니라 12개입니다. 왜냐하면 지지라는 것은 한자에 나와 있듯이 그 땅에 지지하고 있는 것, 즉 땅의 기운을 나타내는데요. 이 땅의 기운이라는 것이 그 계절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이 계절의 변화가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있잖아요. 이 사계절의 변화를 나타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1년 12달을 나타내다 보니까 천간은 10개인데 지지는 12개가 됩니다. 이 토기운이 4개가 되고요. 이게 모두 환절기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총 12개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계절의 변화가 없는 나라 있잖아요. 뭐 아프리카라든가 뭐 적도지방이라든가 이런 데에서는 사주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도 사주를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유럽이라든가 미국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은 대부분 사계절이 뚜렷하거든요. 사계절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남반구라든가 북반구라든가 적도지방이라든가 이런 데는 사계절이 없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사주를 갖고 태어났어도 그 사주 분석이라는 게 무의미한 거죠. 왜냐? 계절의 변화가 없으니까. 이 사계절이 뚜렷해야지, 이 지지라는 게 계절의 변화를 나타내는데 계절의 변화가 없는 그런 나라는 사주 상담이라는 게 무의미한 거죠.
그리고 이 사계절이 가장 뚜렷한 나라가 뚜렷한 곳이 동북아시아인데요. 그 중에서도 한국, 그리고 일본, 중국, 이렇게 문화가 발달한 나라들, 이런 나라들이 그 사계절이 가장 뚜렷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이라는 그 오행을 봤을 때 목을 음과 양으로 나누는데 이것을 천간과 지지 두 가지로 분리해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양목에 해당하는 것은 갑, 음목에 해당하는 것은 을이고요. 지지에서는 인이 양목에 해당하고 묘가 음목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게 천간 10글자, 지지 12글자, 이 22글자를 딱 보시면 어떤 것을 딱 보든지 인을 딱 봤으면 아, 이것은 지지인데 양목이다. 묘를 딱 봤으면 아, 이것은 지지인데 음목이다. 이 정도는 아셔야 합니다. 이 정도는 아셔야지 그 중급 과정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도 병화와 정화로 나누고요. 그리고 지지는 또 오화와 사화가 되죠. 그러니까 오는 양화에 해당하고 사가 음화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토는 그 무토가 양토에 해당하고 기토가 음토에 해당하는데 지지에서는 진술이 양토, 숙미가 음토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금이라는 것은 경금이 천간에서는 양금이고 신금이 음금인데 지지에서는 신금이 양금이고 유금이 음금입니다. 그리고 수라는 것도 임수가 그 천간에서는 임수가 양수고요. 그리고 계수가 음수인데 지지에서는 자수가 양수고 해수가 음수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수기운에서 양수는 뭐냐? 그러면 천간은 임수고 지지는 자수니까 아, 임하고 자가 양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계하고 해가 음에 해당이 된다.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면은요, 집에서 계속 써보세요. 계속 써보시든가 이렇게 해갖고 눈에 확 들어와야지, 이 정도도 되지 않으면 사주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오행의 또 상생이라는 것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목화토금수 5가지 에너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목은 화를 생해줘요. 그리고 화는 토를 생해줍니다. 토는 금을 생해주고요. 금은 수를 생해줘요. 수는 목을 생해줍니다. 이렇게 오행이 이제 각자 바로 옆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를 이렇게 생해주거든요. 그런데 이 바로 옆에 있는 것을 건너뛰어서 하나만 건너뛰면은 서로 또 극하게 됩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이 목생화 하는데요. 화를 건너뛰고 하나만 건너뛰고 딱 토와 맞부딪히게 되면 목극토가 되죠. 화도 화생토 하는데 토만 건너뛰면은 화극금 하면서 극합니다. 토도 토생금 하는데 하나만 건너뛰면 토극수하죠. 이런 식으로 오행이 각자가 서로 생해주기도 하고 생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서로 극하기도 하고 극을 당하기도 한다. 이렇게 유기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가정 들어가시기 전에 이 천간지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아셔야 하고, 그리고 오행의 상생과 상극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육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